Start the beat.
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영입니다. 오늘 월요일인데요. 종합주가 지수가 미국 주식시장의 하락으로 생각보다 많은 하락이 있었어요. 뭐 엘지전자도 오 퍼센트 빠지고 세미콘도 오 퍼센트 빠지고요. 삼성전자도 꽤 많이 빠졌습니다. 과도하게 빠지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한 놈만 가면 나에게 희망이 있다 한 종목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예요. 이 하락장에 큰 수익은 안 났지만 그래도 우상향으로 수익이 나고 있고, 이 큰 오늘 같은 조정장 멘탈이 무너질 정도로 하락을 하는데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장중에 상승도 하고 좀 빨갰어요. 근데 워낙에 종합주가가 대폭락을 하니까 한 이 퍼센트대 빠졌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매도 전략을 이야기할까 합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이벤트 투자였어요. 누리호 이 차 발사가 며칠 안 남았죠. 유월 십오일 내일 모레입니다. 수요일 날 이틀 남았는데요. 디데이가 이틀 남았는데 오후 네 시에 발사를 합니다. 성공한다는 전제로 지금 매수를 했죠. 하지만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우크라이나 장기화 전쟁으로 매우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실제 실적도 좋고요. 앞으로 수주할 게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주식시장이 폭락을 하고 나빠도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좀 제가 욕심을 냈어요. 유월 십오일 날 성공한다는 전제로 유월 십육일 오전 열 시에 전량 매도 전략으로 가는 게 좋지 않나 생각을 유월 십오일 오전 열 시 이전에 매도를 할 생각이에요. 그 이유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미래가 밝지 않느냐? 밝습니다. 하지만 대외적인 환경이 매우 나쁘고 다른 주식들은 엄청난 하락이 있었어요. 그래서 현금 확보차 매도 전략을 생각하고 있고요. 잘 됐으면 합니다. 누리호 이 차 발사는 유월 십오일입니다. 오후 네 시인데요. 이번에는 성공할 확률이 많죠. 긍정적인 사고로 누리호 발사 성공 후 전략을 짜겠습니다. 그러면 십오일 장 끝나고 미사일을 쏘는데 장 끝나고 누리호를 발사를 하는데 성공을 한다. 그러면 십육일 오전 열 시까지 매우 강한 상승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이번 기회에 이벤트는 마무리하는 거로 매도 전략으로 가는 게 현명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이 매도 전략을 강력히 생각하는 이유는 지금 다른 주식들은 매우 하락이 큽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를 매도해서 현금을 확보하는 전략이 맞지 않을까. 그리고 싸게 매수할 종목들이 너무 많아요. 너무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좋다 해도 시장에 비해 좋았기 때문에 이런 이벤트로 매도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더 보수적인 분은 십오일 발사 전에 매도하는 전략도 좋을 것 같아요. 좀 덜 먹는다 하면 십오일 장중에 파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저는 십육 일 오전 열 시로 계획을 잡고 있었는데 오늘도 사실 장이 주식시장이 너무 폭락이 세니까 아 그냥 팔까? 많은 갈등을 했어요. 갈등 갈등하다 결국에 못 팔았는데 그 뒤에 한 이 퍼센트 정도 하락이 있었습니다. 원칙을 정했기 때문에 작전을 짰고 계획을 잡았기 때문에 십육 일 오전까지는 한번 도전해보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장기적으로 나쁘지 않아요. 아무리 세상이 혼란스럽고 전쟁이 난다 해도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미래는 매우 밝아요. 한두 달 만에 호재는 아닙니다. 패권 전쟁 이런 것 때문에 동남아 쪽, 유럽, 미국까지 군사 증강을 많이 시킬 것 같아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미래는 매우 밝습니다. 여유가 있으신 분은 십육 일 날 매도를 안 해도 됩니다. 하지만 좀 현금이 부족하신 분, 좀 현금을 확보하시고 싶은 분은 십오 일 날 발사 전에 안전 확보를 하던지 아니면 오십 퍼센트를 팔던지 아니면 십육 일 날 오전 열 시에 매도하는 전략이 현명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한화 누리호 발사 후 매도 전략을 실패를 했다 그러면 좀 기다리면 또 이 레드백이란 대형 호재가 또 남아 있기 때문에 너무 매도 못한다고 해서 그렇게 기분 나빠하거나 실망하지 않아도 돼요. 이벤트가 레드백이란 장갑차가 한 오조짜리가 수주받을 게 있습니다. 그래서 상황을 너무 긴박하게 갈 필요는 없어요. 이벤트 삼, 이 보라매가 칠월에서 구월 첫 비행을 합니다. 이 엔진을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만들기 때문에 아무래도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장기적인 미래도 매우 밝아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매도 전략을 실패했다 그러면 장기로 가도 그렇게 나쁜 주식은 아닙니다. 워낙 지금 상황이 주식시장이 너무 나쁘기 때문에 전략을 짧게 갖고 방망이를 짧게 가는 겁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월간 차트를 분석하겠습니다. 지금 이십이선을 바닥으로 이렇게 우상향으로 가고 있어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차트로 보면 매우 뉴스나 수주받을 거나 이벤트를 보면 장기적인 투자를 해도 매우 좋아요. 이렇게 칠만 원, 팔만 원까지 장기적인 투자를 해도 나쁜 타이밍이 아니에요. 하지만 너무 대외적인 게 지금 불안하고 나쁘기 때문에 이번 이벤트 첫째가 이벤트 일 누리호 발사가 마무리될 때 한번 현금화 전략을 가는 게 좋지 않나 생각을 하는 거예요. 어쩌라고 누리호 이 차 발사가 성공을 했다. 그 뒤에 전략인데 십육 일 오전 열 시에 슈팅이 세게 나오고 조금이라도 좀 가면 행사가 마무리되고 이벤트가 마무리되기 때문에 매도 계획으로 간다. 그래서 저 같은 개인적으로는 현금을 삼억을 일단 확보를 한다는 전략입니다. 만약에 계획대로 십육 일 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팔았다 그러면 지금 성장 배당주 좋은 종목들이 대외적인 악재 때문에 많은 과도한 하락을 했어요. 지금 종합주가가 이천오백인데 제가 보기에는 이천사백이나 이천삼백이 진바닥 아닐까 생각을 해요. 지금은 우리가 주식시장을 떠나기에는 너무 늦었어요. 지금 좀 철수를 하려면 지금 이렇게 되는데 지금 너무 늦었기 때문에 혹시라도 돈세영처럼 한두 종목이라도 시장에 비하면 좀 좋았던 거는 현금 확보 전략으로 가서 옮겨타기 작전을 하는 게 좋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십사 년 주식 투자를 해보니까 주식 투자가 진짜 어렵습니다. 주식 투자의 영원한 승리 투자법은 무조건 쌀 때 매수를 하여야 됩니다. 안전 배당금을 확보 전략을 해야 되는 거고요. 좋은 주식이, 배당만인 주식, 주식이 과도하게 빠졌을 때 그때 매수하면 매우 성공 확률이 높아요. 지금 분위기가 이래서 성장 배당주가 많은 하락이 있었어요. 특히나 제가 좋아하는 엘지전자 우선주는 엘지전자 우선주는 오만 원 근처에 있습니다. 지금 매수를 하시면 현재 배당 수익률이 한 육 퍼센트대 나올 것 같아요. 배당이 한 삼천오백 원 준다고 예상을 하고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쌀 때 매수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배당 수익 십 퍼센트가 돼요. 또 엘엑스세미콘이 완전 완전 좋은 회사인데 지금 이것도 별 수 없습니다. 많이 빠졌어요. 십육만 구천 원에서 십이만 원대가 무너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엘엑스세미콘을 매수하면 배당 수익률이 육 퍼센트가 확보가 됩니다. 그리고 배당금이 또 요 올해 오를 가능성이 많아요. 육천 원까지 주기 때문에 이것도 지금 매수하면 쌀 때 매수하는 효과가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바닥에 매수했기 때문에 배당 수익률이 십오 퍼센트대가 됩니다. 주식 투자가 진짜 변곡이 심하고 매우 이렇게 변동폭이 커요. 생각지 않게 많이 빠지고 대외적인 악재 때문에 빠지고. 그런데 영원히 승리하려면 이렇게 성장 배당주에 투자를 하시면 성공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장기 투자를 이렇게 하면은 싸게 매수를 하면 몇 년 지나면 십 퍼센트대, 십오 퍼센트대 배당 수익이 될 수가 있어요. 배당이 십 퍼센트대가 넘기 시작하면 주식이 빠지던지 말던지 별 신경 안 써도 돼요. 가지고 가는 자체가 성공의 지름길입니다. 그럼 주식을 영원히 안 파냐? 영원히 보유하는 개념으로 가시고요. 너무 심하게, 진짜 너무 심하게 상승했을 때 매도한다. 그게 템버거죠. 열 배 정도 갔을 때 매도 전략을 가고, 열 배라는 게 쉽게 가지 않죠. 그러니까 주식은 시세에 너무 보지 마시고 확실한 배당 수익률이 급성장을 하는 주식에 투자를 하는 게 안전한 성공 투자의 지름길입니다. 돈세영도 최근에 이렇게 빠져서 자산이 많이 줄었어요. 매우 속상하고 힘들지만 저의 원칙, 성장 배당주에 투자를 하면 결국엔 이 년 뒤, 삼 년 뒤에는 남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 더 주식 투자를 집중하자, 이런 전략입니다. 오늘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힘드시더라도 성장 배당주를 한번 이렇게 쌀 때 매수를 하는 전략으로 가면 좋겠습니다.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힘냅시다. 화이팅!